칠 번 A가 이의 x제곱일 때 음, 이번에는 저 위에 지수가 이렇게 미지수 x로 들어있네요. 이때 팔에 팔의 x 플러스 이 제곱을 a를 사용해서 나타내라고 합니다. 자, 주어진 게 밑이 이이기 때문에 팔도 그대로 두지 말고 일단 요런 작업 팔을 이의 세제곱으로 봐서 자, 요렇게 보셔야겠죠. 그러면 요것은 이의 삼 곱하기, 자, 지수의 삼 곱하기 x 더하기 이가 되는 것이고, 자, 전개도 할 수 있죠. 이의 삼 엑스 더하기 육 이렇게. 자, 내가 해야 되는 건 요거를 뽑아내는 거예요. 이의 x. 어, 자, 여기서 어, 어떡하지? 안 하시고 요렇게 넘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지수의 합은 다시 우리가 요렇게 분리를 시킬 수 있죠. 여기서 요렇게 잘 넘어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의 삼 엑스는 이의 x의 세제곱으로 볼 수 있고 요렇게까지 떨어지죠. 자, 내가 원하는 거 요거. 요것이 a다. 그래서 다시 써보면 이의 여섯 제곱 곱하기 a의 세제곱. 자, 보기에서 찾아야 되는데 이의 여섯 제곱은 얼마인가요? 육십사죠. 이를 여섯 번 계속 곱하면. 그래서 답은 오 번. 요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